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성경 말씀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5절까지 읽겠습니다. 1절에서 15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169페이지 됩니다. 한 줄씩 교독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기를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사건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잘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질문하겠습니다. 제자들의 세족식은 서로 용서하라는 내용으로 보이십니까? 신기하게도 발을 씻는 사건은 사복음서 중에 요한복음에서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복음서가 각각 예수님에 대해서 나타내는 특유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하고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 사복음서를 보면 두 개 두 개씩 어떻게 보면 대조되듯이 이렇게 짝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서로 이렇게 왕으로 오신 그리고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고, 누가복음은 인자이시고 곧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가복음이 나타낸다고 하면 요한복음은 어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겠습니까? 요한복음은 말씀이자 곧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복음서입니다. 우리가 오늘 요한복음을 봉독하였는데 요한복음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강조하며 나타내는 복음서라는 것을 먼저 염두에 두고 내용을 읽어야 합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모습은 초면에 마치 마가복음에서 등장해야 할 내용처럼 느껴집니다. 종으로 오신 예수님이니까 그 마가복음의 내용과 그 특징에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강조하는 요한복음에서만 등장하는 것이라고 하니 이 사건을 조금 더 눈여겨봐야 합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모습은 종의 모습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겸손과 낮아지심을 선보이는 사건이 아닙니까? 어째서 이것이 요한복음의 강조점을 나타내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렇게만 본문에 대한 프레임을 드려도 우리가 처음 읽었을 때에 가졌던 생각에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성경은 정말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이 깊은 뜻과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제자들의 세족식 사건을 대부분 사람들은 서로 용서하라는 교훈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서로를 용서한다고 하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먼저 사람이 처한 상황을 판단하고 생각해 봅시다. 아담의 원죄로 인하여 온 인류가 하나님과 단절되며 영원한 죽음 속에 빠져 있습니다. 당연히 서로 용서하고 배려하는 마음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선보인 것처럼 겸손과 낮아지는 교훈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죄와 사망의 문제 앞에서 그게 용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이 극박한 시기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까? 용서하라는 가르침은 죽어가는 환자에게, 암이 걸려 죽어가는 환자에게 반창고를 붙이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그러니 지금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그것도 최후의 만찬을 즐기시던 중간에 먹는 도중에 일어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있는데 단순히 서로 용서하라는 내용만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얼마나 시간이 아깝습니까? 얼마나 많은 것을 알려주고 싶었겠습니까? 이제 아침이 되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배신당하고 끌려가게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려고 하는지, 그 발을 씻겨주는 모습으로 무엇을 가르쳐주고 싶은지 오늘 그 진실을 살펴봅시다. 먼저 본문의 문맥을 한번 봅시다. 1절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1절만 읽어도 이제 예수님께서 행하실 이 행위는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 발을 씻겨주는 모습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해주는 그 내용이, 어떻게 하면 끝까지 사랑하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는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1절에 제일 먼저 등장하는 단어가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 제목이 유월절 전에입니다. 1절을 읽고 들어가면서 우리가 무엇을 예상해야 하냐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행동은 유월절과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예상하셔야 합니다. 제자들의 세족식은 유월절과 아주 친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조금 길지만 다 함께 출애굽기에 기록된 유월절 본문을 살펴봅시다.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3절 한 절씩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98페이지 됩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 취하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날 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를 너희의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유월절은 출애굽을 앞두고 행한 절기입니다. 애굽에서 해방되는 날을 앞두고 그 해의 첫 날이 되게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니 유월절은 새로운 출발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앞두고 세족식을 거행하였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출발이 있다는 것을 예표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무엇인가 유월절과 연관이 있는 동시에 또 다른 새로운 출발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유월절에 대하여 다시 읽어보니 어떻습니까? 출애굽기를 읽는데 꼭 이 말씀이 애굽의 노예가 된 이스라엘을 위한 말씀인 것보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 것 안 같습니까? 저만 그렇게 드립니까? 성경 전체가 알고 보면 예수님을 가리키는 소리로 들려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유월절은 우리가 정말로 잘 아는 내용입니다. 많이 들었고 많이 배웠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예수님을 가리킨다는 것도 우리가 너무나 많이 배워왔습니다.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 되어 있습니다. 14일 날 해가 지면 어린 양을 잡고 15일 해가 뜨면 출애굽을 하는 장면과 마태복음 1장에서 14대 14대 14대로 예수님의 계보를 기록한 것과 요한복음 21장에 제자들이 153마리의 생선을 잡은 것과 다 서로 연결되어 있고 다 유월절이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가르쳐주는 내용인 것을 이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까먹으셨을까 봐 다음 시간에 이것을 또 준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세족식을 봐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과 유월절과 너무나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어디에 발라야 합니까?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야 합니다.
문은 삼각형입니까? 사각형입니까? 사각형입니다. 좌우 문설주와 인방의 발음이 무엇인가 하나가 빠진 거 안 같습니까? 문지방에는 바를 필요가 없습니까? 이전에 제가 설교를 하면서 출애굽 12장에 등장하는 그릇이라 하는 히브리 단어에 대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 12장 22절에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그릇에 담긴 피를 우슬초로 찍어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발라야 한다고 합니다. 바로 여기서 등장하는 그릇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히브리 단어가 사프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문지방으로도 번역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히브리 단어 사프를 문지방으로 번역하지 않는 이유는 오늘날 문지방의 모양은 옛날 그 시대 때 사용되는 문지방의 모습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사용되는 문지방은 어떻습니까? 위로 탁 튀어나와 있는 문턱입니다. 하지만 그 시대 때 문지방은 위로 튀어나온 게 아니라 땅을 흙을 파서 이렇게 물이 바깥 물이 빗물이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길을 파가지고 물이 다시 밖으로 흘러나갈 수 있도록 밑으로 파여진 게 문지방입니다. 생긴 구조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지방을 어떻게 부르냐면 그릇으로 불러요. 그릇 밑에 파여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문의 좌우 설주, 문 인방 그리고 밑에를 문지방이라 하지 않고 문그릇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애굽에 있던 히브리 사람들은 문지방은 그 단어 그대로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유월절 어린 양은 다른 곳에서 잡는 것이 아니라 피를 바를 바로 그 문 앞에서 잡고 그 문지방이라는 그릇에 그 피를 담아 우슬초로 그 피를 찍어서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바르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왜 문지방에는 피를 바르지 않는 그 의문이 해소됩니다. 문지방이 피를 담은 그릇이 되기에 거기에 처음부터 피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신기한 것은 이 문이 단순히 집의 출입구가 아니라 사람의 모양을 나타내는 상징이라는 것도 아십니까? 신명기 6장 6절에서 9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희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으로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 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의 새기라고 명하시면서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집 문설주와 문에 기록하라고 적혀 있습니다. 집 문의 모양과 사람의 모양을 비교하면서 생각하면 그 문의 인방은 사람의 머리가 되고 좌우 설주는 사람의 손이 됩니다. 그러니 말씀을 사람의 머리와 미간과 손목에 매라는 것입니다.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듯이 말씀을 사람의 머리와 손에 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밑에 있는 문지방은, 즉 그 그릇은 사람으로 비교했을 때는 무엇을 상징하게 됩니까? 발을 상징하게 됩니다. 요한복음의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자들의 세족식 사건에서 1절부터 유월절 전이라고 언급하면서 들어갑니다. 이것은 단지 시간적인 요소를 나타낸 것이 아니라 따라올 내용이 유월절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예표합니다. 유월절에서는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바르는 방법은 먼저 문지방을 그릇으로 사용하여 거기에 피를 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문지방의 상징을 사람에게 적용할 때에 사람의 발이라고 방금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씻고 계십니까? 여러분, 제자들의 발을 씻는 것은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과정에서 절대적으로 있어야 할 과정입니다. 애굽에서 백성들은 문지방이라는 그릇에 피를 담아야 했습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그 그릇을 먼저 씻고 피를 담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빗물이 빠져나가도록 만들어 놓기 때문에 거기에 물도 있을 수 있고 이물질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그것을 깨끗이 비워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제 곧 피를 담을 때가 된 것입니다. 온전한 어린 양의 피를 담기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과정이 제자들의 발을 씻는 것입니다. 피를 담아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와 하는 예수님의 대화를 들어보십시오. 6절에서 8절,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시지 않으시면 그와 상관이 없다고 하시는 그 말씀이 이제 조금씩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어주지 않으시면 베드로는 참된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없는 사람이 됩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제자들의 세족식 사건을 보면 서로를 용서하라는 사건으로 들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로운 출애굽을, 완전한 출애굽을 준비하여 죽음과 사망이라는 애굽으로부터 구원을 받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용서한다고 우리의 죄가 씻겨져 나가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제가 본문 준비하면서 적진 않았는데 한번 봅시다. 4절과 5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4절과 5절에 저녁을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저녁을 잡수시던 중에 일어나서 이것을 하고 있습니까? 먹기 전에도 하면 되는데. 그리고 겉옷을 벗었다는 표현도 있습니다. 겉옷을 벗고 겉옷을 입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씻긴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고. 너무 여기 상징물이 많습니다, 여러분. 겉옷을 입고 벗는다 할 때는 성경에서 벌써 몇 가지 사건들이 탁탁탁 생각날 것입니다. 제일 먼저 생각내야 되는 것이 에덴 동산이에요. 알고 보면 벌거벗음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가리려 하고 하나님께서 나중에 가죽 옷을 입혀주시고 그 다음에 노아의 사건 때 노아는 벌거벗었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것은 요셉의 채색 옷입니다. 창세기 37장 제가 읽어드릴게요. 창세기 37장 31절에서 35절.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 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 채색 옷을 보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랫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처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수건을 허리에 맸습니다. 그 사건이 딱 야곱에서 나타나요. 베옷으로 허리를 묶고 위로받기를 거절합니다. 야곱은 요셉을 지나가는 상인들에게 팔아넘기고 그 채색옷을 피에 적셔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과연 야곱은 어떻게 된 줄 몰랐겠습니까? 자기 아들들을 그렇게나 몰랐겠습니까? 성경은 재밌습니다. 악한 짐승이 잡아먹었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짐승이 악한 짐승이에요? 꼭 따지라고 하면 뱀을 할 수 있는데 성경에서는 뱀이 잡아먹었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잡아먹었다 해놓고 그 다음에 야곱은 찢어졌다, 찢겼다 합니다. 다른 아들들이 요셉을 팔아넘겼든지 죽였든지 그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 아들들이 무엇을 했는지 알고 계십니다, 아버지는. 이제 곧 예수님께서는 배신당합니다. 그리고 그의 피가 우리를 씻겨주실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알지 못하나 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하였습니까? 요한복음 13장 9절과 10절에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라 하시니. 혹시 보이십니까? 베드로의 대답이 얼마나 재밌는지 아시겠죠? 주여 손과 머리도 씻겨주옵소서. 그는 알지 못했지만 그의 대답 속에는 그 상징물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머리와 손이라고 합니다. 문의 인방과 좌우 설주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이미 목욕한 자는 따로 씻을 필요가 없다고 답을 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구약의 모든 율법은 유월절 규례대로 바로 문 인방과 좌우 설주를 깨끗하게 하며 그게 피를 바르는 작업이었습니다. 구약 전체는 옆에 피를 바르고 깨끗하게 준비하는 거예요. 무엇을? 예수님을 준비하는 것이 구약의 목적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받을 준비를 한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의 그릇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릇을 잘 준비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들어와야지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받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예수님의 보혈을 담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그릇을 깨끗이 준비하고 계십니까? 사프라는 단어가 문지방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냥 그릇이에요, 그릇. 그릇은 곧 도자기고 도자기는 곧 흙이고 흙은 또 사람이고 사람은 곧 인자이십니다. 우리의 그릇에는 이물질들이 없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자들의 세족식은 서로를 용서하라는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것도 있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깊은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전체에 용서나 회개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의 세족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영접하는 신앙 고백이자 그리스도의 보혈을 받기 위한 절대적인 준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 준비도 제자들이 스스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셔야 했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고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발을 씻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손과 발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말씀으로, 말씀의 그 생물로 우리의 발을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그의 보혈을 넉넉하게 채워줄 수 있도록 우리는 늘 깨어서 말씀으로 내 가슴을, 우리 자신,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이 얼마나 아프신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계신데 우리를 위해서 참으시고, 자기 아들이 찢겨져 죽고 있는 것을 아신데 참으시고, 주님께서 죽으셔야 우리가 산다는 것을 아시고, 야곱은 아들 요셉을 세겜으로 보냈습니다. 야곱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지만 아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다 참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주여, 오늘 우리의 발도 씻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최대한 준비하겠사오니 우리의 인방과 우리의 문설주는 우리는 매일같이 닦고 갈고 닦고 하지만 우리의 발까지는 씻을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주님, 영적으로 우리를 오늘 찾아오셔서 이 거룩한 땅에 맨발로 나옵니다. 하나님, 우리의 발을 씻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교회 문을 나갈 때에 복음의 신발을 신고 보혈의 신발을 신고 세상에서 항상 승리하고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고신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새로운 시작을, 새로운 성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여, 출발부터 하나님의 달력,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가는 고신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